여기 국민에게 봉사하기 위해 교육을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국민을 위해 땀 흘려 일하는 즐거움을 알게 하는, 국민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기쁨을 알게 하는 21세기 선진 법무인재의 요람. 국민에 봉사하는 자세로, 미래를 열어가는 열정으로 세계와 당당히 함께하는 당신. 당신의 더 밝은 내일을 법무연수원이 완성합니다.
처음이라는 말은 언제나 기대감과 설렘입니다. 진정한 법무 공무원으로서 거듭나기 위해서 제 꿈과 이상을 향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고도의 전문성과 역량, 그리고 따뜻한 가슴을 지닌 대한민국 2만 8천여 명의 법무검찰 구성원. 이들의 연구교육의 요람 법무연수원은 혁신적 지식 공동체로서 1951년 당시 형무소 직원을 교육하는 형무관 학교에서 비롯되었습니다. 특히 1972년에는 모든 법무공무원을 대상으로 교육함으로써 명실상부한 법무공무원 교육훈련기관으로 크게 성장했으며, 현재 법무부 소속 공무원의 교육과 법무행정 발전을 담당하는 종합교육연구기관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법무연수원은 시대에 따라 그 모습을 달리하지만 대한민국 법질서를 확립하는 최고 인재를 양성한다는 교육 이념에는 결코 변함이 없습니다. 시대가 요구하는 경쟁력 있고 창조적인 전문 법무인재 양성, 세계와 함께하는 열린 법무, 미래를 준비하는 연구개발, 그 중심에는 언제나 법무연수원이 있습니다. 법무연수원은 연수원 본연의 역할과 효율적인 업무 수행을 위해 각 분야 전문가들이 맨파워를 발휘하며 세계적 수준의 법무인재 양성을 목표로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검사 교육은 검찰의 핵심 가치를 체계화시키는 데 주안점을 두고 계층별 리더십과 전문 직무 역량 향상에 적합한 종합적인 교육과정으로 이루어집니다. 검사장, 차장검사, 부장검사, 경력검사, 신임검사 과정으로 구분해 직급과 경력에 맞는 단계별 리더로 양성하고 원대한 임무를 수행하고 완수할 수 있는 전문가로 육성합니다.
검찰직, 보호직, 출입국 관리직 공무원의 역량을 강화하는 일반직 교육은 각 업무 특성에 적합한 교육 내용을 경력에 따른 직급별과 기초, 심화 과정의 단계별로 체계화합니다. 강의식 교육 방법은 물론 체험식, 참여식, 사례 연구식 등 최적의 방법을 활용함으로써 앞서가는 법무인의 시야를 갖추도록 합니다. 교정 공무원 교육훈련은 직무 특성을 고려한 차별화된 교육을 위해 교정 환경 변화 요인을 분석하고 심도 있는 직무 분석을 실시하여 국민 권익 신장 등 시대 변화에 적합한 교육 시스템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수용자 처우와 관련한 각종 법령 및 사례 교육과 함께 직무 현장에서의 실제 학습을 통한 현장 중심 교육을 활성화하여 직무 수행 능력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중앙행정부처와 지자체 특별사법경찰을 대상으로 하는 특별사법경찰 교육은 전문적이며 체계적인 수사 실무 교육으로 이루어집니다. 위법사항이나 사회적으로 역량을 집중해야 할 범죄 분야에 특히 전문성을 발휘할 수 있도록 집중 연수합니다. 또한 법무연수원은 2010학년도 2학기부터 전국 25개 로스쿨에 현직 검사를 파견하여 검찰 실무 과목을 강의토록 하고 로스쿨 교수 요원 양성과정, 강의 연습 워크샵 등을 개설하였으며 로스쿨 검찰 실무 교재를 발간하였습니다. 한편 로스쿨생을 상대로 전국 검찰청에서 검찰 실무 실습을 실시하고 있으며 2012년부터 임용되는 로스쿨 출신 신임 검사들이 실무 능력을 겸비한 우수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외국에서 활동하는 법조인이 인권의식을 갖춘 더 큰 인재로 커가도록 체계적인 교육을 내실화합니다. 특히 연수원은 선진화된 형사사법체계의 지식과 경험을 전수함으로써 대한민국의 국제적 위상을 높입니다. 또한 법무연수원은 사이버 교육센터를 통해 직무 수행에 필요한 우수한 교육 콘텐츠를 실시간으로 제공함으로써 언제 어디서나 가능한 효율적인 학습을 돕습니다.
법무연수원은 전문 역량 강화와 능동적인 직무 수행 능력 함양을 위한 교육 기능뿐만 아니라 끊임없이 연구하는 창의적인 지식인 조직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법무 검찰 지식 기반을 구축하는 이러한 다양한 연구는 선진 법무 검찰 행정의 미래 청사진이 되고 있습니다. 체계적이며 전문적인 교육과 연구, 멈추지 않는 변화와 혁신의 법무연수원.
It's an organization that gives a high importance to human rights and international cooperation, for which we are very thankful. The program that's very, very interesting and full of knowledge to increase our relationship in between Honduras and Korea.
Hello, I'm a prosecutor from Kenya, and I'm very grateful to the Ministry of Justice Korea and LRTI for inviting me to this international workshop on legal development for African countries. It is a unique opportunity to meet fellow African legal professionals and also the Korean government officials in the Justice Ministry.
법무연수원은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이웃사랑을 행동으로 실천하며 지역 주민과 더불어 살아갑니다. 문화예술 공연을 비롯한 다양한 행사를 통해 마음을 나누는 연수원으로 자리하며 법을 보다 친근하고 쉽게 이해하도록 가까이 다가서고 있습니다. 법무연수원은 세계 속에 있습니다. 해외 유관기관과의 업무 협조와 교류를 통해 지속 가능한 발전을 이루고 내실 있는 연수로 국내 우수 법률과 문화를 널리 알립니다. 그리고 다가올 2014년 법무연수원은 충북 중부 신도시로 새 터를 옮기며 또 다른 시작의 마음을 다잡을 것입니다.
법무연수원은 1972년 개원한 이래 많은 법무검찰 인재를 길러냄으로써 법질서 확립을 위한 인프라 구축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해왔습니다. 그러나 이에 만족하지 않고 급변하는 시대 변화에 부응하여 새로운 패러다임을 모색하고 국내외 유수한 연구기관들과 MOU를 체결하는 등 교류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무엇을 요구하는지 항상 생각하고 국민과 함께 세계로 미래로 도약하는 법무연수원이 되겠습니다.
대한민국 법질서를 확립하는 최고의 인재만을 생각해온 법무연수원 60년. 국민에게 봉사하고 세계와 함께하며 미래를 준비하는 선진 법무인재의 요람. 법무연수원은 국민의 희망을 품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어갑니다.